우리는 지난 시간에 다윗과 그 부하들이 전쟁터에서 거주지인 그 시글락 땅에 있는 집에 와보니까 아말렉 군대가 침략해서 불을 지르고 그 부인들과 또 자녀들을 다 사로잡아간 그 상황을 보았습니다. 이러한 처참한 상황 가운데서 이제 다윗의 군사들은 어디다 화풀이할 수 없으니까 다윗을 돌로 쳐 죽이려는 그런 최악의 상황까지 이르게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다윗이 믿음을 발휘하는 모습을 보면서 위기를 극복하는 믿음의 특징을 우리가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러는 와중에 블레셋과 사울이 이끄는 이스라엘과의 아주 너무나도 큰 전투, 길보아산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결국 대패하게 되고 먼저 사울의 아들들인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가 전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비참한 상황 가운데 부상당한 사울왕이 자결하면서 사무엘상의 말씀이 마감되는 것이죠. 사울왕의 안타까운 인생이 막을 내리고 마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이제 우리가 사무엘하로 넘어오게 되는데 원본으로 보면 이 사무엘 상하는 한 권이지만 편의상 사무엘 상하로 나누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사무엘하로 들어와서 다윗은 1장에서 사울 왕의 죽음과 가장 친한 친구인 요나단의 죽음을 애통히 하면서 조가 슬픈 노래를 부르는 것으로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다윗이 요나단에 대해서 애통해 하는 것은 우리가 충분히 이해하죠. 그는 절친으로서 다윗에게 큰 도움을 여러 번 준 정말로 희생적인 친구고, 아버지가 그렇게 다윗을 죽이려고 해도 요나단은 한 번도 그런 마음 없이 다윗을 지키고 그리고 늘 격려했던 정말 그 친구가 죽었으니 얼마나 애통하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사울에 대해서 이 애통하고 있는 다윗의 태도는 참 이상하게 느껴질 정도죠. 다윗은 이제 사울을 용서하는 차원에서 더 나아가 그의 공적을 칭송하는 그런 지금 그 조시를 쓰고 있는 것이죠. 다윗이 왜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다윗은 그 마음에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에 대해서 나는 절대적인 존중을 한다. 그래서 사울을 죽이려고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그가 그러지 않았던 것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를 내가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믿음이 있었고, 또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고 완전히 인정할 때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이고, 또 그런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서 원수도 용서할 수 있는 힘을 공급하셨을 때 다윗이 그런 영적 능력을 발휘하면서 사무엘 하의 1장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2장으로 오늘 본문이 넘어오게 되는데 다윗이 드디어 유다 지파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 왕이 아닌 일단 유다 지파의 왕이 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자세가 무엇인가를 오늘 우리가 세 가지로 알아보려고 하는 것이죠. 첫 번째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자세는 범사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말씀이 1절에 나옵니다. 우리 여러분 읽으셨지만 1절 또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절 시작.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아멘. 일반적인 시각에서는 이제 다윗은 사울이 죽은 뒤에 왕이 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고 볼 수 있죠. 이제 유다로 올라가서 내가 왕이 되겠다 하면 유다 지파 사람들이야 당연히 환영하고 아, 잘된 일이다. 그리고 아무도 막을 사람이 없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유다 백성들, 유다 지파 사람들이 늘 바라고 있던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했겠죠. 그렇지만 다윗은 지금 오늘 말씀 가운데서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다윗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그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께 여쭙는 일로부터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이미 사무엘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왕으로 삼으실 것이라는 것을 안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적이었던 사울을 죽이고 왕이 될 수 있는 기회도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게다가 점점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져서 이제는 사울과 정면으로 대결해서 왕위를 빼앗을 수 있는 그런 생각으로 들어갈 수도 있었죠. 그러나 다윗은 그러지 않고 지금 하나님께 여쭈어 보고 있는 것이죠. 지난번 말씀 가운데서 다윗이 블레셋으로 망명하는 모습 가운데 하나님께 여쭙는 태도 없이 그냥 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간혹 보이기도 했고, 또 그래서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이제 시글락 사건으로 영적으로 회복된 다윗은 이제 범사에 하나님께 물어보는, 여쭤보는 그런 과정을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범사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려고 하는 지금 좋은 영적 지도자로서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에 비해서 사울왕의 전체 인생을 보면 하나님께 묻지 않는 인생이에요. 묻는 것 같아도 사실 묻지 않았어요. 사울왕이 죽게 돼서 왕위를 다윗에게 넘겨준 이유를 성경은 아주 딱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됐다. 그래서 역대상 10장 13절과 14절을 보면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셨더라. 여러분, 한마디로 사울은 하나님께 묻지 않아서 폐위되고 다윗은 하나님께 여쭤봤기 때문에 즉위한 일이 오늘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 왜 우리가 물어야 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이 그렇게 중요합니까? 첫째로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 동시에 하나님의 종입니다. 종의 본분은 항상 주인의 뜻을 알고 그 뜻을 좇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이라고 했을 때 왜 우리가 주님이라고 합니까? 우리의 주인 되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이라고 하는 것이죠. 만일 주인의 뜻을 좇지 않고 마음대로 행하면 이 종은 주인과 상관없이 되고 오히려 사단의 종노릇하게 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오는 것이죠. 또 두 번째로는 묻는 동안에 우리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하나님께 묻는 동안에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여쭤보기 시작할 때 우리가 누구인지 재확인할 수 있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이고, 또 세 번째로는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알게 되는 놀라운 기회가 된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잃는 이유가 자신이 할 일을 모르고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은 하지 않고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고, 시급히 해야 될 일은 안 하고 뒤로 미루고 급하지 않은 일에 매달리거나, 지금 꼭 해야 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일이 있는데 그것은 오히려 뒤로 미루고 중요하지 않게 생각할 때 어려움이 오는 것이죠. 그리고 끝으로 하나님께 물어야 결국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자세는 당연히, 기뻐하시는 사람은 당연히 기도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여쭤보는 것이죠. 이것이 가장 중요한 하나님 기뻐하시는 영적 자세이죠. 범사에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묻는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응답의 방법 자체를 우리는 꼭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여쭙는 것까지는 좋은데 응답도 미리 다 이렇게 써서 하나님께 드리는 분이 있어요. 하나님, 저는 이런 지금 질문이 있고 이렇게 어렵고 이런 어려움이 있으니 이렇게 도와주시고 이렇게 하다가 하나님 도와주실 때 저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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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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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그런 응답 자체, 구체적인 내용까지도 우리가 나아갈 때 오히려 그 여쭈어보는 것에 흔들림이 생기는 것이죠. 오늘 말씀해 보니까 다윗이 아뢰되 먼저 어디로 가리이까?
먼저 올라갈까요? 물어보니까 올라가라. 그 다음에 어디로 갈까요? 하니까 하나님께서 헤브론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죠. 언뜻 보면 그냥 헤브론 같지만 이 헤브론이라는 도시는 보통 도시가 아닙니다. 정말로 오래된 고대 도시로서 예루살렘 남서쪽 약 30km 떨어진 해발 900m에 위치한 곳으로 이곳에 있는 막벨라 굴에는 아브라함과 사라와 이삭과 리브가와 레아와 야곱이 여기에 묻혀있는 그런 이스라엘 민족으로서는 엄청난 장소가 있는 곳이죠. 그러니 헤브론으로 가라고 하신 하나님의 응답은 나중에 다윗이 이 통일왕국을 이룰 때 큰 하나님의 역사적인 도움을 받는 귀한 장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께 여쭙고 아뢰는 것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나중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응답을 주셔서 합력하셔서 우리가 알 수 없었던 놀라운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산상의 성도님들 범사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자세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하다고 말씀하는데 그 말씀이 2절에서 4절까지 나옵니다. 우리 2절에서 4절 조금 길지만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2절 시작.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고 올라갈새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아멘. 이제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다윗은 자신의 모든 가족들과 또 자신을 따랐던 추종자들 다 데리고 시글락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헤브론에 와서 편하게 다 살고 싶은 대로 살라고 그런 그 아주 자유로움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이제 헤브론에 와서 사는 그런 귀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다윗의 신실한 모습을 보면서 유다 지파 사람들에게 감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자발적으로 지금 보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유다 족속의 왕이 되게 한 것입니다. 물론 전체 왕은 아니래도 유다 족속이 큰 족속이고 또 큰 지파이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이 되는 것이죠. 어쨌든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응답을 받으면서 이제 여기까지 오는 귀한 시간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시간은 그렇게 편한 시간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이새 아들로서 불러서 기름을 부으시고 왕이 될 거라고 얘기해 주신 것이 15년 전의 일이에요. 지금 15년 동안 전체 왕도 아니고 유다 지파의 왕이 되는 길 가운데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여기서 우리가 5장으로 나중에 넘어가 보면 또 전체 이스라엘의 그 12지파를 향한 모든 지파를 향해서 이스라엘 전체 국가의 왕이 되는 시간은 여기서부터 또 7년 반, 7년 6개월이 걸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이 왕으로 기름 부으심을 입히고 그 다음에 진짜 이스라엘 통일왕국의 왕이 되게 하는 데까지 얼마 걸렸죠? 이게 아침 일러서 계산 잘 안 되시죠? 15년 더하기 7년 반. 그러니까 22년 반 걸린 거죠. 여러분, 22년 반이 짧은 시간인가요? 그런데 다윗이 기다렸어요. 이 긴 고난의 세월이죠. 22년 반이. 그냥 가만히 있어도 길고 지루한 시간일 텐데 거기다 고통은 고통대로 받은 시간이에요. 인간적으로 무슨 왕은 왕이에요. 그냥 저는 조용히 살고 싶어요. 이런 마음도 있었겠죠. 또 어떤 때는 맥이 빠지기도 할 수 있죠. 또 어떤 때는 안달을 부릴 수도 있지요. 그러나 다윗에게 귀한 신앙의 덕목은 인내하면서 끝까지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도 사람인데 어찌 고난의 세월이 고통스럽지 않겠습니까? 인간적으로는 다 모든 것 종지부 찍고 그냥 그냥 하고 싶죠. 그런데 다윗은 기다림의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임하는, 하나님의 뜻이 자기에게 임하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기다리지 못합니까? 그것은 우리의 욕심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성급하게 굴게 되는 것, 사실은 우리의 욕심이 올라와서 그 인내를 깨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4절에서 15절에 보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성급하게 욕심 부리다가 혼이 난 사람 대표적인 인물이 야곱이죠. 야곱은 이미 모태에서 족장이 되도록, 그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족장이 되도록, 둘째지만 그래도 족장이 되도록 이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 기다렸으면 됐어요. 그런데 괜히 에서에게 팥죽 한 그릇 주면서 장자권을 빼고, 또 눈과 귀가 어두워진 아버지에게 가서 일찍 에서인 척하고 가짜로 말하다가 결국 장자권을 받았지만 그것을 안 에서가 죽이려고 쫓아가다가 도망가면서 자기 외삼촌이 있는 밧단아람까지 가고 그곳에서 말할 수 없는 수모를 다 겪고 착취를 당하고 그리고 20년 고생고생하다가 돌아왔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인내를 발휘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가장 온전한 것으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영적 자세 다른 것 없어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서 기다리는 겁니다. 기다리는 게 하루하루가 어려운 것 같아도 기다림에 놀라운 능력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상황과 환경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능력도 있지만 또 중요한 것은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기다릴 때 우리가 변화가 일어납니다. 우리 생각에는 우리가 원하는 걸 하나님이 탁탁 주시고 자동 판매기처럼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도 어떤 때는 그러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아프신 분이 있으면 손 얹고 그냥 딱 낳고 할렐루야! 경제적으로 어떻게 된 분이 있는데 누가 갑자기 은행에서 공짜로 몇 억 쓰세요? 막 이런 일 막 일어나고 얼마나 좋습니까? 저도 여러분들에게 높임 받아서 얼마나 좋겠습니까? 얼마나 저를 쫓아다니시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동 판매기처럼 안 하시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자동 판매기처럼 여러분에게 주시면 우리는 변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교만해지고 욕심이 더 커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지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짧은 인생 가운데 우리가 무엇이든지 다 받고 원하는 대로 채우는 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지 않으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중간중간 우리의 필요를 따라서 어떤 때 놀라운 기적으로 역사해 주셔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하심을 보여주시지만 더 큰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기다림 가운데 변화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인정 안 하실지 몰라도 여러분이 고집이 굉장히 세다는 걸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시기 어려우시죠? 여러분, 옛날에는 이 제일 질긴 거를 소힘줄이라고도 안 하고 쇠힘줄이라고 그랬어요. 얼마나 질긴지. 여러분, 우리가 인정하든 안 하든 우리가 아주 질긴 고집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인간을 바꾸는 것처럼 어려운 것 없어요. 여러분, 부부생활에 어려움 딴 거 없습니다. 수십 년 동안 변하지 않는 꿋꿋이 살아가는 그 소힘줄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깐에는 우리가 금방 습관 변화시키고 뭐 이럴 것 같죠. 결국은 다 돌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다림 가운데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우리 심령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 기간을 통과할 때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고 얼마나 안타까워하셨을까 하는 그 마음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결국은 다윗이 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긴 시간 동안 자신의 불순물이 제거되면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 되고 예수님의 조상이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40편 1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저는 여러분들이 끝까지 인내를 갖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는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세 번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자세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는데 그 말씀이 5절에서 7절까지 나옵니다. 우리 이 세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5절 시작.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4절 끝부분에 보니까 얘기해요. 사울을 장사한 사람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듣는 것이죠. 다윗이 지금 이 유다 지파의 왕이 돼서 첫 번째 하는 일을 소개하고 있어요. 다윗은 사울 왕의 장례를 치러준 사람을 지금 듣고 바로 찾아내는 것이죠. 전령들을 보내서 그들을 오게 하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31장에 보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이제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한 이 사울 왕, 그 완전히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도륙당한 사울의 시체를 그 땅으로 들어가서 목숨을 걸고 가져다가 장사를 치러줍니다. 이들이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사울이 왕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암몬 족속의 공격을 받을 때 그 위기를 이 사울이 면하게 해주고 그 암몬 족속을 쫓아내면서 그들이 은혜를 받은 것이죠.
이 야베스 사람들은 은혜를 갚을 줄 아는 사람들이고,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사울을 장사한 후에 일주일을 금식하면서 슬퍼하였습니다. 이들은 진정으로 사울의 죽음을 애도했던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만 다윗의 입장은 다릅니다. 사울 왕은 너무나도 부당하게 다윗을 괴롭힌 사람입니다. 그 시신을 수습해서 장례를 치른 이 사람들에게 대해서 어떻게 보면 그냥 일반적인 마음으로만 생각한다면, 아유, 그것들 괘씸하네. 내가 지금 이제 왕이 됐는데 또 이상하게 만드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조금 낮게 생각해도 그냥 모른 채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읽으신 것처럼 5, 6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한다. 여러분, 이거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어요? 지금 엄밀히 말하면 사울은 자신의 정적이고 자기를 지금 15년 동안이나 괴롭히고 남도 아니고 사위를, 그리고 미갈이라는 아내를 줬다가 뺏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보낸 참을 수 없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다윗은 이 모든 일들, 특별히 여기에 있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하는 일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눈으로 그 일을 평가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각에서 그 사람들을 품고 오히려 그들에게 축복하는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시각으로 선한 일을 도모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우리의 고집으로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우리가 어떤 사람들, 어떤 무리들을 바라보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오히려 한량없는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선한 일 가운데서 결국은 이 일이 열매를 맺게 되지요. 디도서 그래서 2장 14절에 보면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다. 또 에베소서 2장 10절에 보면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중에 중요한 부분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아담이 죄를 지면서 죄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시각으로 못 보는 거예요. 내 시각으로 못 보고 내 집단의 시각으로만 보고 내 진영의 시각으로만 보고 그러다 보니 정죄가 있고 판단이 있고 공격만이 있는 것이죠. 이것이 안타까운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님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도 당연히 예수님 안에서 선한 일을 하도록 하는 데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 중에 큰 것 하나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은 사람한테 보이고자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시각 안에서 내가 움직이는 거예요. 아, 이런 일이 이게 하나님 시각에서 내 마음으로는 아유 그냥 이런데 하나님 시각에서 아니지, 아니지. 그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거죠. 결국 다윗이 유다 지파의 왕이 돼서 첫 번째 한 일은 자신을 괴롭히고 여러 번 죽이려고 했던 사울의 시신을 위험을 무릅쓰고 블레셋 진영에 가서 찾아와서 정성껏 장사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축복하고 그들에게 선행을 베푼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개국공신들 입장에서 말이 돼요? 이거 뭐 엄한 사람들한테 이거 축복하고 이거 뭐야? 이럴 수 있죠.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그 일을 감당하게 됐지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지금 다윗이 정치 구단이라서 이 앞으로 일을 다 보고 막 이렇게 해서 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시각, 하나님의 주권, 이것을 생각하면서 이 사람들에게 선행을 베풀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아름답게 사용하시는 것이죠. 자신의 유익이 아닌 하나님의 시각으로 선행을 베풀었을 때 이 지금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 므낫세 지파예요. 지금 다윗은 유다 한 지파의 왕인데 나머지 11지파는 생각도 없죠. 그런데 이 므낫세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이 일어나죠. 여러분, 이 일은 나중에 다윗이 통일왕국의 왕이 될 때 이 마음들을 움직이는데 결정적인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다윗은 정치 구단이었다, 그래서 다윗을 통해서 대통령 학을 쓴 사람도 있어요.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보고 나갔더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이지 다윗이 정치 구단이어서 그런 일이 한 것이 아닙니다. 또 어떤 분들은 예수님이 사실은 재정적으로 가장 똑똑하신 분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정계획을 배우자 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예수님이 재정 때문에 그렇게 하신 일들이 아닙니다. 예수님 하나님 뜻 안에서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재정을 공급하게 되신 겁니다. 우리가 이 앞뒤를 꼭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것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놀라운 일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의 영적 자세인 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내 유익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시각으로 타인을 위해서 선행을 베풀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그 아름다운 움직임을 사용하여 주셔서 나중에 합력해서 여러분의 가장 필요하고 합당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여러분이 오직 하나님 기뻐하시는 영적 자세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그냥 어떤 때는 우리 마음으로만 살지만 하나님, 이제는 저희들 그냥 놔두지 마시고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자세로 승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